피타의 와이파크. 고마워, 동물 친구들.
어? 오름아 안녕? 오름이 뭐하고 있었어? 어? 여기 동화책이 있네. 오름아, 피타가 동화책 읽어줄까? 어느 날 재미있고 멋진 공룡 피타와 귀여운 오름이는 숲속에서 재미있게 놀고 있었어요. 재미있고 멋진 공룡 피타와 함께해요. 오름아. <laughs> 숲속에 오니까 좋지? 그런데 갑자기 오름이가 보이지 않았어요. 어? 오름아, 오름이가 어디 갔지? 오름아, 오름아 어딨어? 오름아? 오름아. 피타는 오름이를 찾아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뻘뻘 뻘뻘.
돼지야, 돼지야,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아니, 난 사과 먹느라 못 봤는데.
돼지는 사과를 먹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매, 매. 어? 양아, 양아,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매, 거기 누구야? 아, 피타구나. 나는 눈이 나빠서 못 봤어. 미안. 양은 눈이 너무 나빠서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야옹, 야옹. 고양아, 고양아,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아니, 난 책 보느라 못 봤는데. 고양이는 책을 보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어머, 어머. 얼룩소야, 얼룩소야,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아니, 난 우유 짜느라 바빠서 못 봤는데. 얼룩소는 하루 종일 우유를 짜느라 바빠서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당근 점프, 당근 점프.
토끼야, 토끼야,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아니, 나는 신나게 점프하느라고 못 봤는데.
토끼는 신나게 폴짝폴짝 점프를 하고 있어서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짭짭 짭짭.
고마, 고마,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아니, 나는 맛있는 꿀을 먹느라 못 봤는데.
곰은 맛있는 꿀을 먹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히힝, 히힝, 히힝.
말아, 말아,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나는 달리기 연습하느라 못 봤는데.
말은 빠르게 달리기를 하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오물오물, 오물오물.
기린아, 기린아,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아니, 난 높은 곳에 있는 나뭇잎을 따먹느라 못 봤는데.
기린은 긴 목으로 높은 곳에 있는 나뭇잎을 따먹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으아, 으아. 사자야, 사자야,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으아, 아니, 난 운동을 하느라 못 봤는데.
힘센 사자는 운동을 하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다시 오름이를 찾으러 갔어요. 오프, 오프. 하마야, 하마야, 혹시 우리 오름이 못 봤니? 오프, 오프. 아니, 난 수영하느라 못 봤는데. 하마는 물속에서 수영을 하느라 오름이를 못 봤어요. 피타는 오름이를 못 찾을까봐 걱정이 돼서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어떡해, 오름이 잃어버렸나봐. <laughs> 오름아, 어딨어? <laughs>
피타의 울음소리를 들은 동물 친구들이 하나둘 피타에게 모이기 시작했어요.
아직도 오름이를 못 찾은 거야? 응, 아무리 찾아도 오름이가 보이지 않아. 우리가 오름이 찾는 걸 도와줄게.
나는 키가 크니까 높은 나무에서 오름이를 찾아볼게. 나는 점프를 잘하니까 폴짝 뛰어서 풀숲을 찾아볼게. 히히힝, 난 달리기를 잘하니까 빨리 뛰어서 찾아볼게.
너는 수영을 잘하니까 물속에서 오름이를 찾아볼게. 얼마 뒤 오름이를 찾으러 갔던 동물 친구들이 소리쳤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깊은 구덩이 속에 오름이가 힘없이 빠져 있었어요. 깊은 구덩이에 빠진 오름이는 배고프고 지쳐서 혼자 올라올 수 없었어요.
어떡하지?
그때 고양이가 말했어요.
곰, 너의 끈적한 꿀을 좀 빌려줘.
고양이는 곰의 꿀단지를 빌려서 양에게 뿌렸어요.
이얍! 매, 너무 끈적해.
고양이는 끈적해진 양을 기린의 머리 위로 던졌어요.
이얍!
<laughs> 기린 머리 위에 양이 올라가니까 꼭 막대사탕 같아졌어. <laughs>
기린은 목이 기니까 깊은 구덩이 바닥에 닿을 수 있을 거야.
어,
양은 끈적해진 털로 오름이를 붙여.
알았어.
그리고 힘센 사자, 네가 기린하고 양하고 오름이를 끌어올려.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그렇게 똑똑한 고양이의 생각대로 사자는 머리 위에 끈적한 양을 올린 기린을 구덩이에 넣었어요.
으아, 오름이가 내 털에 붙었어. 사자야, 지금이야. 끌어올려.
힘센 사자는 기린과 양과 오름이를 끌어올리기 시작했어요.
그아, 그아.
힘센 사자가 힘을 주는 순간 기린과 양과 오름이가 구덩이에서 올라왔어요. 그아! 땅으로 올라온 오름이는 기운이 없었어요. 오름아, 괜찮아? 지친 오름이에게 얼룩소가 말했어요.
오름아, 목마르지? 여기 우유를 좀 먹어봐.
오름이는 얼룩소가 나누어준 우유를 마셨어요. 꼬르르. 오랫동안 구덩이에 갇혀있던 오름이는 배가 많이 고팠어요.
오름아, 배고팠지? 여기 내 사과를 좀 먹어봐.
돼지는 사과를 오름이에게 나눠줬어요. 멍멍! 사과를 맛있게 먹은 오름이는 기운을 차렸어요. 동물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 너희 덕분에 오름이를 찾을 수 있었어. 오름이도 우렁찬 목소리로 동물 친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했어요.
멍멍.
친구들은 서로서로 인사를 하고 헤어졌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올게. 고마워, 동물 친구들.
<laughs> 다음에 또 놀러와.
안녕.
안녕.
어느덧 밤이 되고 숲은 어두워졌어요. 동물 친구들도 모두 편안히 잠들었어요. 부엉부엉 부엉이 선생님만 빼고요. 오오 오오 오오.
얘들아, 동화책 재미있었지? 동물 친구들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우리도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도와주는 착한 어린이가 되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얘들아 같이 놀자. 피타랑 같이 놀자. 재밌고 멋진 공룡 피타와 함께 요! 쿵쿵쿵 쾅쾅쾅 뿡뿡뿡 빵빵빵 피타의 와이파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